눈에서 멀어지면 걱정도 사라진다. 大家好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好的。
월요일은 망데이라고 재밌게 표현합니다. 영어로 먼데이인데 이걸 바쁘다고 해서 망이라는 표현을 써서 망데이. 그래서 여러분들께 망데이 快乐라고 인사를 해봅니다. 자, 이번 주도 여러분들 건강하고 아주 활기차게 보내자고요.
明白。
팔백삼십오 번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나왔던 眼 두 눈에서 不见 안 보이면 心 마음이 不烦 짜증이 안 나요. 걱정이 없어요. 이런 표현이에요. 眼不见心不烦眼不见心不烦. 여러분은 안 따라하세요. 따라하셔야 됩니다. 眼不见心不烦. 오케이, 잘하셨어요. 이 표현은 그래서 우리가 어 제가 한국말로 표현할 때 좀 유사한 표현이 한국어 중에는 모르는 게 약이다, 이렇게 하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모르는 게 약이다. 눈에서 안 보이면 고민도 사라진다. 그래서 우리 요즘에 리리언니의 슬기로운 중국 생활 매일 세 문장씩 공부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참여 코드는 니하오고요. 우리 화면 맨 끝에 소개 영상도 나오니까 보고 들어오시면 좋겠고, 지금 우리 화면에도 소개가 나오고 있죠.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고 또 질문 남기면 언제든지 답변 받을 수 있으니까 같이 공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 방에서 리리언니의 슬기로운 중국 생활의 저자인 리리언니가 또 알려준 표현이 있죠. 이거랑 같은 표현으로 眼不见 눈에서 안 보이면 뒤에 저는 心不烦 이렇게 여섯 글자로 했는데 다섯 글자로 하면 眼不见为净이라고 했어요. 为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이 되다. 그 다음에净이라고 하면 깨끗하다. 그래서 眼不见为净이라고 하면 그냥 안 보이는 게 깔끔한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두 가지를 같이 외워두시는 거예요. 眼不见为净,干净 할 때净 있죠? 깬징하게 깔끔하게 眼不见为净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眼不见心不烦. Good. 요렇게 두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예문도 정말 쉬워요. 어, 뭐라 그럴까? 헤어진 상황을 한번 이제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야, 모르는 게 약이라고 하잖아. 하루라도 빨리, 조금이라도 빨리 그녀를 잊으렴. 이런 문장입니다. 예문이 眼不见心不烦吗 뒤에 마자는 상대방에게 동의를 구할 때 쓰는 표현이라 그랬죠. 야, 그런다고 하잖아. 그런 거잖아. 라고 한 거예요. 眼不见心不烦嘛.眼不见心不烦嘛. 그런 거잖아. 你趁早，趁이라는 단어는 어떤 기회를 틈타서 라고 했죠. 이미 여러분들 알고 있는 표현들 많이 있어요. 식기 전에 드세요. 따뜻할 때 드세요 라는 표현으로 趁热吃 이런 거 있었죠. 趁热吃吧，凉了不好吃. 아주 쉬운 표현이고 우리 만취인차이나에서 여러 번 다뤘던 거죠. 야, 식으면 맛없어. 빨리 먹어 라고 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趁热吃吧，凉了不好吃。趁热吃，凉了不好吃. 그래서 그냥 趁热吃라고 하면 뜨거울 때 드세요. 趁热吃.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나왔냐면 热 자리를 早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趁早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조금이라도 일찍 이런 표현이 돼요. 趁早 그 다음에 忘记,忘记가 있다예요. 그렇죠. 그래서 趁早忘记他吧. 그녀를 하루라도 빨리 잊어요. 잊혀지지 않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忘不掉. 그렇죠. 忘不掉.怎么也忘不掉. 아무리 하려고 해도 잊으려고 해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怎么也忘不掉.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래도 좀 빨리 잊어. 하루라도 빨리 잊어. 趁早忘掉他吧 또는 趁早忘记他吧.趁早忘记他吧. 그리고 오늘의 또 중간에 하나 살짝 나온 팁, 꿀팁 표현 뭐라고요? 식기 전에 드세요. 식으면 맛없어요. 趁热吃，凉了不好吃. 이렇게 하시면 된다 그랬죠. 다시 예문으로 가보면 눈에서 안 보이면 고민도 없다고 했지. 뭐라고요? 모르는 게 약이야. 眼不见心不烦嘛。你趁早忘记他吧. 그렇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 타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큰 소리 해보세요. 시작. 点赞. 어, 잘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매일매일 꾸준히 따라해 주시면 또 실력이 진짜, 실력은 우리 성장기 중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 키가 쑥쑥 자라듯이 실력은 언제 자란지 본인이 못 느낄 때 갑자기 훅 자란다고 어, 엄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강의할 때 많이 했던 얘기인데 여러분들 진짜 이 말을 믿으시고 지금 당장 내가 좀 이렇게 너무 더디지 않나? 실력이 좀 늦게 늘지 않나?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즐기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 실력이 이만큼 어, 훌쩍 성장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 이번 주도 우리 만취인차이나 그 외에 우리 천하제일 중국어의 수많은 유용한 컨텐츠들과 함께 즐겁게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여러분 화이팅! 加油!
아시겠죠? 내일 그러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明天见. 바이바이.
谢谢大家。
眼不见心不烦，眼不见心不烦嘛，你趁早忘记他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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